우리의 세상은 상상할 수 있는 것을 극복하는 신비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공상 과학 이야기에서 추출한 것처럼 보이는 시나리오. 일부는 분리된 섬이나 거의 달성할 수 없는 지역에 위치한 자연 자체에 의해 성형된 경이로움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수세기에 걸쳐 숨겨져 있는 인간의 독창성의 창조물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계의 비정상적인 구석을 통해 놀라운 여행을 합니다. 한 번, 세계의 외로운 집. 아이슬란드에는 아이슬란드 남쪽에 위치한 무인도인 엘리 레이 섬에 위치한 작은 오두막이 있습니다. 이 집은 광대 한대서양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인근 이웃이 없기 때문에 격리로 유명합니다. 아이슬란드 사냥협회, Iceland Hunting Association, 가 사냥 피난처로 사용하기 위해 오두막을 지은 천구백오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집은 전기나 흐르는 물이 없는 단순한 목재 구조물입니다. 바다새 사냥 시즌, 특히 프레일러 실로제에서 섬을 방문하는 사냥꾼에게는 피난처 역할을 합니다. 때로는 집이 가수 뷰역에게 선물이라고 잘못 말했지만 이것은 거짓입니다. 섬과 집은 산, 절벽 및 야생식물을 포함한 인상적인 풍경을 가진 아이슬란드의 자연의 아름다움의 예입니다. 이 장소의 고립과 평온은 방문객들의 관심을 끌고 전 세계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독특하고 신비한 사이트입니다. 두 번, 파리의 지하 묘지. 그들은 프랑스 파리의 거리 아래에 위치한 광범위한 지하 및 입찰 터널 세트입니다. 이 지하 묘지는 도시에서 가장 상징적인 건물을 건설하기 위해 수세기 동안 사용된 고대 석회암 채석장에서 형성되었습니다. 십팔 세기의 파리 묘지는 과밀한 문제를 겪기 시작하여 도시의 건강 위기가 발생했습니다. 해결책으로서 여러 묘지의 인간 유적을 지하 터널 시스템으로 옮기기로 결정했습니다. 천칠백팔십육 년에 카타콤은 공식적으로 골수로 취임했으며 수십 년 동안 수백만 개의 인간 유물이 지하 묘지로 옮겨졌다. 오스리어는 약 삼백 킬로미터의 터널이 연장되지만 작은 부분만이 대중에게 개방되어 있습니다. 접근 가능한 섹션에는 예술적 방식으로 구성된 뼈와 두개골이 늘어선 복도가 있어 방문객에게 독특한 시각적 경험을 만듭니다. 오늘날 파리의 지하 묘지는 인기 있는 관광 명소이며 역사적, 문화적 관심의 장소입니다. 방문객들은 터널의 미로를 여행하고 이 독특한 장소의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매력적이지만 카타콤스는 또한 그들이 수용하는 인간의 양으로 인해 미스터리와 엄숙함의 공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 악티어보어스키어 동굴. 우크라이나의 크리미아 지역에 위치한 동굴입니다. 그것은 세계에서 가장 큰 대리석 동굴 중 하나로 유명하며 크리미아 대리석 동굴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동굴은 천구백육십육 년에 척추학자들에 의해 발견되었으며 그 이후로 관광객과 스펠리의자들에게 인기 있는 목적지가 되었습니다. 악티어보스키어 케이브는 다양한 종의 종양과 스탈락타이트 형성, 기둥 및 기타 인상적인 암석 구조와 함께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두드러집니다. 일부 형성은 매우 섬세하며 방해석 결정으로 구성되어 있어 동굴의 밝고 화려한 외관을 제공합니다. 방문객들은 동굴의 다양한 갤러리를 탐험할 수 있으며 여기에는 다양한 크기의 카메라와 특이한 암석으로 가득 찬 통로가 포함됩니다. 샌드로즈와 캐스는 관광객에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치되었으며 동굴과 지질 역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가이드가 있습니다. 악티어버스키어 동굴은 동굴을 형성하는 암석 및 지질 과정을 연구하는 지질학자 및 경영가에게 중요한 연구 장소입니다. 또한 동굴은 이 지역의 풍부한 지하생물 다양성의 예입니다. 어둠 속에서 생명에 적합한 독특한 동물군이 있기 때문입니다. 번호 사. 더 냉의 골든 다리, 베트남. 그것은 더 냉시 근처의 리조트 비에이나 힐즈에 위치한 인상적인 백오십 미터 길이의 구조입니다. 강철로 만들어진 다리는 두 개의 거대한 유리 섬유 손잡이로 눈에 띄는 것처럼 보이며 하나님은 지구에서 금을 가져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 거대한 손은 이천십팔 년에 다리가 대중에게 취임했지만 수백 년 동안 날씨에 낡고 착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골던 브리지는 독특하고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었으며 수세기 동안 미래 세대의 세계의 경이로움이 될 수 있습니다. 번호 동굴 하나님의 눈, 프로아드너라고도 하는 이곳은 카오로코보 마을 근처 불가리아 북부에 위치한 인상적인 동굴입니다. 이 동굴은 지붕에 있는 두 개의 거대한 구멍으로 유명하여 자연 채광의 입구를 허용하고 동굴의 독특한 외관을 제공합니다. 눈과 비슷한 이 구멍은 동굴의 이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동굴의 길이는 약 이백육십이 미터이며 불가리아에서 가장 큰 동굴 중 하나입니다. 동굴의 눈은 자연 침식에 의해 형성되었으며 동굴 땅에서 높이 약 사십오 미터입니다.
방문객들은 일반적으로 동굴의 아름다움과 위험에 깊은 인상을 받으며 이는 또한 경영과 등반을 좋아하는 연인들에게도 인기가 있습니다. 더 케이브는 시각적으로 인상적인 외관 외에도 음향 특성으로 유명하여 문화 콘서트 및 이벤트에 인기 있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눈은 불가리아에서 가장 잘 알려진 자연의 불가사의 중 하나이며 그의 독창성과 자연의 아름다움에 대해 매우 높이 평가되는 관광지입니다. 여섯 번 빌라 에퍼켠. 여러 번 언급했듯이 지역으로 관광을 유치하려는 욕구는 사람들이 아르헨티나의 마을과 같은 위대한 물건을 건설하게 합니다. 빌라 에퍼켠은 베이너스 에리즈에서 도달할 수 있는 곳이었으며 그가 운영 중일 때 오천 명을 수용할 수 없었으며 너무 가득 차도 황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나요? 글쎄, 댐이 부러져 마을 주변에 물이 일어나 사람들이 떠나도록 했습니다. 재난이 결국 해결되었지만 그 장소는 결코 재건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방문할 수는 있지만 댐의 파손을 일으킨 자연 피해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번호 칠. 우크라이나 도시 프리페이트, 프라이피에트는 이제 유령 마을로 바뀌었고 최악의 핵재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 원자력 발전소 원자로가 폭발하여 이 지역의 방사성 재료를 방출했습니다. 정부는 프리피아시 근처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을 대피하려고 노력했다. 총 삼십삼만 오천 명의 사람들이 집을 떠나야 했고 삼십 킬로미터의 제한된 면적은 갈 수 없었습니다. 드론의 다음 비디오에서 우리는 수십 년 후 프리페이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버려진 건물, 병원, 학교 주변에는 으스스한 분위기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버려진 장난감이 있는 레크리에이션 안뜰이 있습니다. 번호 팔. 미국의 버지니아 크래커를 걸어 다니면서 큰 조각상의 다음 영역을 찾으면 다른 행성에 착륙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 총 마흔세 개의 조각상은 미국의 전 대통령입니다. 각 동상은 높이가 오, 육 미터입니다. 보시다시피 그들은 최상의 조건에 있지 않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의 동상과 그의 전임자들은 머리가 부러지고 부서진 신체 부위가 있는 공포 영화에서 가져온 것 같습니다. 그들은 버지니아 대통령의 공원의 유골입니다. 공원이 문을 닫았을 때 방해스러운 조각상을 만든 조각가 데이비드 에디 커즈는 그의 작품이 거의 잃어버린 방법을 보았습니다.
거대한 조각상은 마침내 사백 에이커 농장으로 옮겨졌습니다. 번호 구. 일본에 버려진 인형 마을. 멀리 떨어진 외로운 장소가 많이 있지만 나고로만큼 냉담한 곳은 없습니다. 시코쿠 섬에 위치한 이 마을은 공포 영화에서 가져온 것 같습니다. 주민들은 사람이 아니라 총 삼백오십 명의 밀집 인형입니다. 모두 몇 년 후 마을로 돌아온 여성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거의 모든 사람들이 떠나거나 죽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공허를 채우기 위해 그는 오래된 이웃을 나타내는 인형을 만들고 예전의 장소에 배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인형은 자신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부는 집에, 다른 일부는 학교 교실, 다른 사람들은 도시의 다른 구석에 앉아 있습니다. 나고로 여행은 인형을 두려워하지 않는 한 독특한 경험입니다. 번호 십. 소어베그스베턴은 베이가오 섬에 위치한 페로 아일런즈의 가장 큰 호수입니다. 나이트스베턴으로도 알려진 이 호수는 인상적인 위치와 독특한 지리적 특성으로 유명합니다. 소어베그스베턴의 가장 눈에 띄는 특수성 중 하나는 대서양과의 근접성과 해수면에 대한 상승입니다. 호수의 길이는 약 육 킬로미터이고 최대 너비는 일 킬로미터입니다. 표면은 약 삼 점 사 평방킬로미터로 군도에서 가장 큰 호수입니다. 소어베그스베턴은 해발 약 삼십 미터에 위치하지만 절벽 가장자리의 위치는 마치 바다 위에 매달린 것처럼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호수 주변의 풍경은 가파른 녹색과 절벽으로 인상적입니다. 호수의 입은 바스덜라파서라고 불리는 폭포로 호수 끝에서 대서양으로 떨어져 멋진 장면을 만듭니다. 소어베그스베턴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인상적인 전망으로 인해 페로 아일런즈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인기 있는 목적지입니다. 호수 주변의 길은 방문객들이 이 지역을 탐험하고 환경의 평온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열한 번. 티언지산. 중국 후난 지방에 위치한 이들은 유명한 아바타 영화에 떠다니는 봉우리에 영감을 준 인상적인 풍경입니다. 티언지라는 이름은 하늘의 아들들 의미하며 이 석영 사암 피나클은 삼억 년이 넘는 침식을 위해 형성되었습니다. 이 독특한 장소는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분류되었으며 그것을 잘 아는 사람들은 그것을 방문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여름 강우 이후라고 제안합니다.
이 기간 동안 봉우리는 부분적으로 매력적인 안개바다로 덮여 있어 산이 공중에 떠다니는 환상을 만듭니다. 티언지 마운틴즈에 접근하려면 황시 마을에서 시작하는 길을 가고 이 놀라운 자연 경관을 고려하기 위해 여러 개의 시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번호 십이. 교회는 유령에 의해 부활했다. 체코의 작은 마을 루코바에서는 냉담한 비밀을 유지하는 교회가 제기됩니다. 이것은 십사 세기 건설 인산 호르의 교회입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장례식 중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교회 천장은 무너져 참석자들 사이에 공황이 발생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 사건을 저주의 표시로 해석하고 성전을 영원히 떠났습니다. 교회는 그림, 조각상 및 기타 귀중품을 가져간 시간의 통과와 공산주의자의 약탈에 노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에 젊은 미술 학생이 그의 삶을 돌려주었습니다. 그의 최종 경력 프로젝트를 위한 장소를 찾고 그는 폐허에서 교회를 만나 기회를 보았습니다. 사원 관리자의 허락하에 그는 흰색 직물로 덮인 몇 개의 석고 조각품을 만들었고 마치 마치 충실한 기도인 것처럼 은행에 배치했습니다. 유령의 인물은 외부에서 그들을 본 사람들에게 큰 인상을 주었고 곧 교회는 세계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학생의 일은 제이 차 세계대전 후 추방되기 전에 그곳에서 기도한 독일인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교회의 역사와 회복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번호 십삼. 쟁지어저 글래스 브리지. 쟁지어지의 그랜드 캐니언의 유리 교량으로도 알려진 이 건물은 중국 후난 지방의 쟁지어저 내셔널 포리스트 박에 위치한 멋진 구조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시작된 이 다리는 혁신과 건축 대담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유리 다리의 길이는 약 사백삼십 미터이며 협곡 지면에서 약 이백육십 미터로 상승합니다. 방문객들이 대포와 주변 풍경의 인상적인 전망을 즐길 수 있는 투명한 유리 판넬로 제작되었습니다. 다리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강철과 강화 유리 땅이 있는 현대적이고 가벼운 디자인입니다. 다리는 수백 명의 사람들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으며 현지 및 국제 관광객 모두에게 인기 있는 목적지입니다. 쟁지어저의 글래스 브리지는 관광 명소일 뿐만 아니라 번지 점핑 및 짚라인과 같은 극단적인 스포츠 행사에도 사용되므로 경험의 모험의 요소를 추가합니다. 이 다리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세계에서 가장 길고 긴 유리 다리 중 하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 건설은 현대 건축의 이정표와 중국이 높은 복잡성 엔지니어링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 만큼 비디오를 즐겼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좋아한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 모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